우리가 팔 장 십일 절까지 읽었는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고 할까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긍휼입니다. 긍휼. 요즘은 이 긍휼이라고 하는 말을 잘 쓰지 않지요. 예. 이 긍휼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 주는 것, 그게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 성도라고 우리를 부르지 않습니까? 성도. 성도인 우리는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덧입어서 구원받은 사람이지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셔서 어떻게 돌보아 주셨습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셨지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을 수 있더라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성도된 우리들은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죠. 왜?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 긍휼히 여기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기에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우리는 긍휼히 여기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믿는 자들에게서도 이상하게 세상의 시류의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긍휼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유대인들, 그렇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즉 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 종교 지도자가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도 또 무엇을 보여줍니까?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에서, 성도들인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의 현실에서 사라져버린 이유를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살펴보면 긍휼을 덧입은 우리들이 어떻게 긍휼을 베풀어주며 살아가고, 살아갈 수 있는지 그 방법과 중요한 은혜가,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잘 살피시면서 우리들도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살필 말씀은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찾으셨습니까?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아멘. 자, 음행을 하다 잡힌 여인, 이 여인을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신 예수님께 끌고 옵니다.
이 여인이 잡혀왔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여인을 뜻하는, 어, 뜻하는 데 사용된 헬라어 단어는요, 그냥 여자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한 여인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있는 여인이죠. 이 여인이 예, 부정한 행동을 하다가 그 현장에서 잡혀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요, 간음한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은 성문 밖으로 끌어다가 놓고, 성문 밖으로 끌어다 놓고 거기에서 돌로 쳐서 죽여야만 했습니다. 왜 이렇게 하라고 했을까요? 이스라엘 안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 삶 안에서 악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 사는 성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성 밖으로 끌고 나아가서 율법에 따라서 돌로 쳐 죽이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읍 안에서 범죄한 자를 성 밖으로 끌어내서 예, 이스라엘의 정결함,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거룩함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정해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끌고 오지요. 여러분들, 끌고 온 장소가 어디지요? 성전입니다. 예수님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유대인들을 아침 일찍부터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안으로 음행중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데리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발하려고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와서 고발의 이유, 예수님 무슨 말을 하나 보자. 율법에 따른 말을 하는지 율법에 거스리는 말을 하는지 여기에서 우리가 딱 요거를 붙잡아 가지고 고발해서 예수를 제거해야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성전으로 이 여인을 데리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율법에 따라서 예수님을 정죄할 이유를 이 여인을 통해서 찾으려고 거룩한 성전에 죄를 지은 여인을 데리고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에는 죄 지은 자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정죄할 이유를 찾으려고 죄인을 하나님의 성전에 데리고 들어오므로 성전을 더럽히고 하나님 말씀을 범하는 그런 잘못을, 오히려 이들이 죄를 지은 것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예수님을 정죄할 생각, 이게 뭡니까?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이 뭡니까? 예, 간음한 여인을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죄할 죄목을 찾기 위해, 즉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 것이죠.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지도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목적보다 수단이 중요시되고 우선시될 때 어떻게 되죠? 긍휼은 사라집니다. 긍휼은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생각을 따를 때 베풀어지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들의 자기들이 그렇게 중요시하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도 예, 어기는 것을 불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따를 때 제가 긍휼이 베풀어진다라고 말씀드렸지요. 그럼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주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실까요? 오늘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십시다. 거기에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려고 하는 우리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의 방법, 생각을 우리가 따라 나아갈 때 우리는 긍휼을 베푸는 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십 절, 십일 절 읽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 보세요. 이 여인 주위에 서기관이나 바리새인 또 다른 유대인이 없는 것을 예수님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습니다. 다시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죄를 범, 다시는 범하지 말라. 긍휼히 여김. 우리 주님께서 이 여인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여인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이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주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받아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근데 이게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것만 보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예수님 이 여인에게 십일 절에서 하셨던 말씀을 잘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 십일 절 끝부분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이제 너의 삶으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죄 용서함을 이 여인이 긍휼히 여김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이 여인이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꼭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즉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따르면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그렇죠? 이 여인의 죄도 우리 주님이 다 대신 지고 가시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를 묵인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너 죄를 지어서는 안 돼 라고 정확하게 이 여인이 죄인이었음을, 근데 이 죄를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죄 용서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지만 그 다음 용서받은 다음에 거룩한 삶, 믿음의 삶은 우리가 우리의 책임을 지고 우리의 몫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거룩한 삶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이 되는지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또 나오는 게 있어요. 뭐지요? 성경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고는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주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야, 용서받았으니까 그러다가 조금 뭔가 사랑, 신앙생활 하려고 애쓰는 것 같다가 또, 또 옛날로 돌아가요. 왜? 주님의 생각, 내가 어떤 주님의 생각으로 용서를 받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 반복합니다. 그러면 또 낭망하고, 그렇죠? 그러면 또 띄엄띄엄 신앙생활 하게 되고, 그럼 또 목회자가 쫓아가가지고 왜 그러냐고, 예. 늘 반복돼요. 여러분, 이거 비극 아닐까요? 비극인 것 같아요. 그러게 여러분들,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우리가 잘 알게 될 때 정말 은혜의 생활을 계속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떠 먹여주기만 바라지 마시고 여러분이 성경을 펴셔서 성경 속에 우리 주님이 차려주신 맛있는 주님의 말씀을 잘 찾아 먹을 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깨달아 알고 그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여러분의 삶에서 신앙생활에 나아가면서 펼쳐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죄 용서받았으니 이제부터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나에게 주어진 믿음의 몫, 노력하는 몫, 말씀 알아 나아가는 몫 잘 감당해 나아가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잘 기억하게 하옵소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은 가리지 않아도 된다. 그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믿는 자답게 주님의 긍휼의 마음을 깨달아 알고 방법을 선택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깨달아 알기에 우리들의 믿음의 삶 속에서 어떻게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 깨달은 바대로 은혜 주신 바대로 준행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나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